루이야, 안녕 루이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너의 친구란다. 친구, 친구.
루이가 참아.
루이야, 너랑 똑같이 생겼잖아.
잘생긴 루이가, 아, 루이가 참아.
너랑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루이가 참아.
루이 친구 저렇게 버리는 거야?
잘생긴 루이가 참아. 잘생긴 루이가 참아.
응, 바보 겁쟁이.
루이가 참아. 루이가 잘생겼으니까 참는 거야.
겁쟁이 김루이.
아니에요.
겁쟁이 김루이.
우리 루이는 정말 멋있는 앵무새예요. 루이는 진짜 진짜 예쁜 앵무새예요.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김루이 겁쟁이래요.
귀여워.
김루이는 겁쟁이래요.
귀여워 우리 루이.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잘생긴 루이가 참아. 귀여워 우리 루이 진짜 진짜 귀여워.
가실래요? 뭉뭉이야. 언니 자야 돼. 언니는 약속 지켰어? 봐봐, 언니 뭐라 그랬어? 밥 먹고 귤 먹고 체리 먹고 언니 씻고 언니 머리 말리고 엄마 청소 다 하면 꺼내준댔잖아. 꺼내줬잖아. 그럼 이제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그럼 이제 들어가야지. 꺼내줬으니까. <laughs> 이제 꺼내줬으니까 들어가야지.
표정.
<laughs> 아니야? 안 들어갈 거야?
루이가 참아.
꺼내줬는데?
잘생긴 루이가 참아.
꺼내줬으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귀여워 김루이.
그대는 선물입니다.
유정아.
하늘이 내려준. 해봐. 빨리 따라 불러봐.
짱뽀시.
너 루이선재, 루이선재. 습관은 아오에 거세게 가져가 아오에. 들어갈까 이제? 똥도 싸고 바깥 공기도 마셨으니까 이제 들어갈까? 들어갈까? 가자. 가자. 가야지. 루이야.
자자. 졸리다 이제. 코 자자 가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세상에. 아무래도.
두 번 지려.
얘 이름 뭘로 지을까 루이야? 근데 언니가 얘를 털을 잘못 잘랐어. 이렇게 하다가. 근데 여기 모자 이렇게 내려간 것 같지? 모자도 벗길 수 있어. 어떻게 더 김루이 같아. <laughs> 어, 김루이다. 김루이다.
싫대, 저리 가.
사건은 그자가 배경화면 하고 싶어. 귀여워. 언니 목 모양 놀아야겠다.
첫
엄마 맴매 해줄게, 엄마가. 왜 우리 루이한테 그러니?
헤이몽.
혼날라고 그냥. 왜? 왜 우리 잘생긴 루이한테 그러니? 맴매해야 돼, 아주 그냥.
야, 김다정 너무 귀여워.
맴매해야 돼?
아, 어머, 어떻게 김다정 똑같이 생겼어. 대박.
귀여운 사람 빨리빨리 시켜라.
맞아, 귀여운 사람이 참는 거야. 귀여운 사람이 참는 거야. 그러니까 루이가 참아야지. 루이가 참아.
아우, 귀여워.
맞아, 루이는 너무 귀여워.
짱 뽑아줘야
짬뽕? 엄만 짬뽕 싫은데? 엄만 루이가 좋아.
귀여워.
맞아, 루이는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루이야 세상에.
왜?
아니야, 여기 있어.
짱 왜?
여기 있어. 가지 말고. 여기 있어. 가지 마.
귀여운 사람.
가지 마. 가지 마. 여기 있어. 어디 가려고? 갈 데도 없는데? 갈 데도 없는데? 여기 있어. 가지 마.
나쁜
아빠한테 가지 마. 에이, 여기 있어.
치즈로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루이 가지 말고. 어허.
똥 싸고
가지 마요. 또 아까 썼잖아요. 가지 마요, 루이. 루이 여기 있어요.
버려.
여기 있어요, 루이.
같이 줘.
아니야, 여기 있어. 유정아? 애기 빨리 데려다 놔. 엄마 10분만 자야. 너무 졸립다.
응, 너 자야.
<laughs>
아, 귀여운 사람.
<laughs> 아, 루이 너무 웃겨. 김루이 진짜 웃겨.
짱 뽀개를 시켜 먹어.
싫어. 엄마는 루이가 좋아. 엄마는 짬뽕보다 루이가 좋아.
아유, 나도 먹어서 자야지.
응?
또 왜 애기 놀래키지 마.
나 로미한테 안 갔어. 그냥 알았어, 언니 치울게.
어,
정말.
원래 애기 데려다주고 불, 불
이것 봐, 엄마 귀엽지?
야, 너 왜?
켜줘.
어, 뭐야?
루이 세장에서 루이 밥도
응.
너 발,
뺏어 먹었어. 어, 이거 귀엽다.
야야, 얼른.
아이, 간대?
기록 뭐야?
응.
가자.